안녕, 우리 예쁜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 예쁜 하율이하고 예나는 지난주에 공과한 거 선생님한테 보내줘서 잘 봤어요. 어쩜 이렇게 매주 이쁘게 예배를 드리나요? 우리 건우도 공과 잘했지요? 자, 우리 보고 싶은 서연이 잘하고 있나요? 우리, 음, 우리 하준이도 선생님이랑 매주 만나고 있지요? 선생님이랑 연락은 못해도 선생님 얼굴 보면서 매주 하나님 말씀 듣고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우리 친구들의 책에 사십육 쪽을 펴볼게요. 다시 한번 사십육 쪽. 자, 사십육 쪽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선생님 책 보여줄게요. 잘못한 아들도 많이 사랑해요 라는 책이에요. 자, 그럼 선생님이 이 책을 읽어줄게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일까요? 어떤 아버지하고 아들이 보여요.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으쓱으쓱, 아빠는 나를 사랑해. 내가 어떤 말을 해도 다 들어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아빠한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나중에 저에게 주시려고 한 그 많은 돈 지금 주세요. 어? 그 돈을 다 어디에 쓰려고 하는 걸까요? 아들을 사랑한 아빠는 아들의 말대로 그 돈을 다 미리 주셨어요. 그랬더니 이 아들이 그 돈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버렸지 뭐예요. 룰루랄라, 내 마음대로 다 쓸 거야. 아버지가 준 돈으로 아들을 먹고 놀고 재밌게 써버려야지. 그렇게 하면서 아들은 그 돈으로 먹고 놀고 마음대로 다 써버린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친구들? 그 돈이 계속 생길까요? 아니죠. 이제 돈이 하나도 없어. 어쩌지? 그럴 줄 알았어. 그렇게 돈을 흥청망청 쓰니까 돈이 이제 없지. 아빠한테 돌아가야겠어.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큰 잘못을 해놓고 다시 아빠한테 돌아간대요. 잘못한 아들은 터벅터벅 아빠를 향해 걸어갔어요. 그런데 멀리서 아들이 보이자 아빠는 신발이 벗겨지는지도 모른 채 뛰어가서 아들을 꼭 끼워 안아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들아, 나는 너를 많이 기다렸단다. 나는 너를 너무 많이 사랑해. 아빠는 아들에게 집에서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고 크게 잔치를 열고 기뻐했어요. 아빠는 잘못한 아들을 사랑했어요.
자, 어때요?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때요? 이 아들은 정말 철이 없어요. 아버지는 재산도 많고 아들한테 많은 걸 해줄 수 있는데도 아우, 나는 아빠랑 사는 것보단 혼자 나가서 자유롭게 살고 싶어. 아빠 돈 미리 주세요. 해서 그 돈을 받아서 나가서 돈을 잘 썼나요? 아니지요. 흥청망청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놀고 싶은 대로 놀고 그러면서 그 돈을 다 써버렸어요. 자, 그리고 돈이 없어지자 아, 이제 내가 돈도 없고 나랑 같이 놀던 친구들도 다 떠나고 아, 이제 어떡하지? 그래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게 맞겠지? 하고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니까 아버지가 화가 나 있었나요? 이 녀석, 내 돈을 다 가지고 나가서 흥청망청 써버리다니 이리 와, 혼 좀 나야겠다 했나요? 아니에요. 멀리서 힘들게 고생하다가 아버지를 떠나서 고생하다가 돌아온 아들을 생각하니 아버지는 마음이 아팠어요. 멀리서 아들이 오는 걸 보고 아버지는 한 걸음에 달려갔어요. 아들아, 우리 아들, 내가 너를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아니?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아직 어리지만 이 사랑이 이해가 되나요? 선생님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선생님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매일매일 잘못하고 매일매일 죄짓고 어저께 한 잘못 용서해주세요 해놓고 오늘 또 하고 선생님도 그러는데 이런 선생님을 매일매일 용서해주시고 사랑한다고 해주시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됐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을 뜻해요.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가고 싶어도 아, 내가 오늘 이런 잘못을 했는데, 아, 오늘은 내가 누구를 이렇게 미워했는데, 아, 어저께 용서해주세요 했던, 해, 용서해주세요 했던 잘못을 또 하고 말았는데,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래요. 다시 용서해주세요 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용서가 많으시고 사랑이 끝도 없이 많으신 분이신 거예요. 너 내가 이번까지만 용서해주고 다시는 용서 안 해줄 거야. 다시는 그러지 마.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언제까지나 용서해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비록 우리가 하나님한테 받은 것을 그렇게 막 흥청망청 썼을지라도 하나님은 괜찮다. 하나님은 더 큰 부자시고 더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그런 것들보다 하나님의 재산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고 아끼시는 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책에 보면 아빠는 잘못한 아들을 사랑했어요. 아빠는 잘못한 아들을 사랑했어요. 라고 쓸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친구들 연필 준비하고 한번 써볼까요? 선생님도 같이 써볼게요. 아, 빠는 잘못한 아들을 사랑했어요. 자, 친구들 선생님처럼 다 쓴 친구들은 보여주세요. 잘 썼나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그 뒷장을 넘겨보면 사랑나무를 만들고 하트를 붙이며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해 라고 말해요 라고 한대요. 자, 우리 친구들 책에 팔십일 쪽에 보면 요런 애들가 있습니다. 팔십일 쪽, 팔십일 쪽에서 이 아이를 뜯어서 자, 하트, 큰 하트, 작은 하트, 손 다 한번 뜯어볼게요. 선생님도 지금 뜯어볼게요. 자, 큰 하트, 그 다음에는 작은 하트, 아이고, 또 작은 하트. 작은 하트가 총 몇 개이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작은 하트는 일곱 개네요. 자, 이걸 떼내면서 잃어버리지 않게 한 곳에 잘 모아두세요. 자, 이렇게 작은 하트 다 일곱 개 뜯었어요. 짜잔! 그리고 이제는 손을 뜯을 차례예요. 손은 조심조심. 손은 조심조심 뜯어볼게요. 손가락이 잘리면 속상하잖아요. 그치요? 손은 손가락은 어렵네요. 친구들 조심조심 손을 뜯어내보세요. 음.
잘 뜯고 있나요? 아, 선생님은 거의 다 뜯었어요. 자, 그러면 친구들 풀을 준비해서요. 이 사랑 하트 모양에 손을 붙여서 하트 나무를 만들 거예요. 바로 이 나무의 이름은 사랑나무예요. 사랑나무. 자, 풀로 한번 붙여볼게요. 선생님처럼 풀로 요 손바닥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요. <coughs> 자, 풀칠을 다 한 친구는 이렇게 손 모양을 붙여볼게요. 그리고 <coughs> 작은 하트들은 이렇게 예쁘게 반으로 접어볼까요? 이렇게 잘 보이나요? 다른 하트들도 반으로 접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걸 반으로 이렇게, 다른 하트들도 이렇게 전부 반으로 접어볼게요. 어? <clears throat> 자, 다 접은 친구들은 이제 그 사랑나무에다가 예쁘게 이 하트의 반쪽 면씩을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반쪽에 있는 부분에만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이고 또 해볼게요. 우리 손 모양의 나무에다가도 붙여도 좋아요. <clears throat> 잘 붙이고 있지요? 자, 선생님이 다 하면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보여주세요. 얼마나 잘하고 있나. 자, 선생님은 거의 다 되어가요. 자, 선생님이 다 한 거 보여줄까요? 짜잔! 어때요? 예쁜가요? 사랑나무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사랑나무에 여기에 보면 글씨가 써져 있는데요. 한 번 더 연필을 들고 <clears throat> 선생님이랑 같이 써볼까요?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해. 자, 선생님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해. 자, 알겠죠? 우리 친구들? 우리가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를 끝까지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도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드리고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선생님이랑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잘못하고 또 매일매일 회개하지만 다음날 또 같은 잘못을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조건들을 많이 주셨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세상에서 참 흥청망청하게 쓰고 맙니다. 이렇게 어리석고 약한 우리들을 그래도 사랑한다고 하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매일매일 더욱더욱 더 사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 우리 예쁜 친구들 사랑나무 만든 거 선생님한테 찍어서 보내주세요. 알겠지요? 자, 그러면 한 주간도 화이팅! 선생님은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